탈모약 미녹시딜에 대한 열 가지 알아보겠습니다.
첫째로 쓸 수 있는 미녹시딜의 종류는요, 크게 세 가지가 있죠. 거품, 그 다음에 용액, 알약이 있습니다. 먹는 거죠. 이 거품과 용액은 바르는 제품이 되고, 되겠고요. 알약은 먹는 건데, 일반적으로 처음에 시작을 할 때는 바르는 약을 먼저 시작을 합니다. 바르는 약을 시작을 하게 되고, 여기에서 뭐 피부염이 있다거나 뭐 그 바르기가 곤란한 상황이 되면 먹는 약을 추가할 수도 있기는 한데, 이게 아무래도 고혈압 치료제다 보니까 알약은 좀 신중하게 사용을 하셔야 되고요. 거품 같은 경우에는 딱 이렇게 그 무스 짜듯이 딱 형태가 어느 정도 잡혀서 나오기 때문에, 그리고 흘러내리지가 않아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데, 용액은 좀 질질 흐릅니다. 그래서 원치 않는 목 뒷덜미라든지 뭐 눈썹 부위라든지 이렇게 흘러내릴 수가 있어서 약간 불편한 측면이 있어요. 저는 거품 로게인 폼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두 번째는 여러분은 아시듯이 미녹시딜은 원래 고혈압 치료제예요. 고혈압 치료제로 고혈압이 혈압이 높았던 분들한테 먹여봤더니 이상하게 전신에 털이 나고 머리에 털이 난다. 그래서 이거를 탈모약으로 한번 사용해볼까 해서 적용된 거죠. 자, 세 번째는 미녹시딜이 탈모를 치료하는 기전인데 혈액순환을 도와줍니다. 네, 혈관을, 혈관을 이렇게 넓혀줘요. 넓혀주니까 이만큼 음, 통로에서 지나가는 혈액보다 훨씬 더 많은 혈액들이 지나가게 되고, 혈액 공급이 잘 되다 보니까 모낭들이 더 건강해지는 어, 그런 효과를 얻게 되는 거죠. 그리고 미녹시딜은 혈액순환뿐만 아니라 모낭의 성장기를 연장시켜줘서 모낭이 더 길게 자랄 수 있게 도와줘요. 다섯 번째, 로게인 폼이나 미녹시딜 용액을 사용하실 때는요, 남자는 하루에 두 번, 여자는 한 번 사용하게 되고요. 보통 오 퍼센트 기준으로 사용을 하게 되는데, 여성분들도 탈모가 심한 경우에 두 번까지 하는 경우도 있기는 있습니다. 하지만 원칙적으로는 남자 두 번, 여자 한 번으로 알고 계시면 되겠어요. 여섯 번째, 미세 침술과 함께 사용하면 효과가 더 상승합니다. 일주일에 일 회 혹은 이 주일에 한 번 정도 사용을 해보시면 좋겠어요. 미세침에 달려있는 바늘들이 피부에 상처를 내잖아요. 작은 구멍들을 만드는데, 여기를 통해서 미녹시딜이 더 잘 흡수가 되고, 흡수가 되면서 모낭에 전달이 잘 돼서 더 치료가 잘 되는 경향을 보이게 됩니다. 일곱 번째, 여러분도 꼭 아셔야 되는데요. 미녹시딜 사용하시게 되면 피나스테리드라든지 다른 약들에 비해서 훨씬 더 휴지기 탈락, 그러니까 탈모를 치료하려고 사용을 했는데 머리카락이 더 빠지는 현상을 일시적으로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. 이 부분을 꼭 아셔야 되고, 보통 삼에서 육 개월 이내에 이 휴지기 탈락은 좋아지면서 이 이후에는 등모를 하시게 됩니다. 그러니까 초반에 머리카락 빠진다고 중단하시면 가다가 중지고 다 중지곳하면 아니 가면 못하니라 그런 숙어처럼 그런 상황을 겪게 됩니다. 그래서 꾸준하게 잘 사용을 해주셔야 돼요. 여덟 번째, 정수리에 보다 효과적이고요. M자는 효과가 좀 떨어집니다. 왜 그러냐면 M자는 그 부위 자체가 남자 탈모 호르몬에 취약한 곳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남자 탈모 호르몬을 억제주, 억제해주는 쪽으로 가야 치료가 잘 되고, 미녹시딜을 바른다고 해서 획기적으로 좋아지진 않습니다. 정수리 탈모에 많이 사용하시면 좋겠어요. 아홉 번째, 먹는 약들 사용을 하실 텐데요. 부작용이 있습니다. 안면에 혹은 전신에 털이 난다거나 어, 부정맥을 경험하실 수 있어요. 약간 두근두근 거려요. 두근두근 거려요. 혹은 이 두근거림이 심해서 발표할 때 뭐 불안감을 느낀다거나 아니면 잘 때 어, 잠을 잘 못 자겠어요 라고 하는 경우를 어, 경험하실 수도 있어요. 꼭 알고 계셔야 되고요. 이 외에는 먹는 약 부작용, 물을 좀 끌어당깁니다. 예, 물을 끌어당기는 그런 습성이 있어서 폐나 어, 그 장기 안쪽에 물이 찰 수 있습니다. 흉막이라든지 심낭 안쪽에 물이 찬다든지. 그런데 이 탈모를 치료할 때는 굉장히 소량만 사용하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거의 없, 없는 상황이에요. 미녹시딜의 효과는요, 삼에서 육 개월 정도 꾸준하게 사용을 했을 때 효과를 느끼시게 되고요. 이거를 어, 나 효과 있는데 이제 한번 끊어볼까? 라고 하면은 중단 시 빠른 시간 내에 보통 일 년 내에 원상복구, 예, 전문용어로 백도 하게 됩니다. 백도, 예, 더 나빠지는 것처럼 느끼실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어, 중단은 굉장히 숙고해서 심사숙고해서 결정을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내용 유익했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털슨상이었습니다.